6월 29일 금요일입니다. 네, 지금 S&P가 오늘 급등이 나왔네요. 오, 600만원, 610 쭉쭉 올라가고 있죠, 지금 현재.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S&P 차트입니다. 이게 지금 10분봉 차트고 이쪽이 30분봉 차트죠. 근데 S&P 차트 보시면 오늘 아침부터 하루 종일 바닥권에 있었죠, 이게. 빨간색이 현재가입니다. 그리고 이 청색 라인이 중앙선이고요. 그러면 중앙선 밑에서 바닥에 있을 때는 중앙선을 뚫기 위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죠. 상승 추세 납니다. 근데 중앙선 위에 있다면 중앙선 깨기 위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고요. 오, 20만원. 계속 올라가죠. 620까지. 네. 그러면 이렇게 상승 추세를 뛸 때는 어떻게 하냐면 스토캐스틱의 저점을 잡았고, 여기 보면 저점이죠, 이게. 여기 노란색 구간이 전부 저점입니다. 녹색 구간 올라가죠, 다시. 노란색 구간 잡으면 또 올라오고, 노란색 구간 잡으면 올라가죠. 이렇게 쭉쭉. 네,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요. 근데 이 반대로 하락 추세 때는 여기 청색 박스 위에서 이렇게 청색 박스 위에서 매도를 잡아야 되겠죠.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매도입니다. 그럼 여기서 녹색 구간 잡으면 떨어지죠. 녹색 구간 잡으면 떨어지고 이렇게. 네. 한번 다른 종목도 봅시다. crude oil 볼까요? 네. 어제도 바닥권이었고 오늘도 바닥권이죠. 지금 중앙선 방금 뚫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상승 추세죠. 상승 추세일 때는 어떻게 하죠? stochastic 저점 잡아서 올리고, 또 노란색 구간의 저점이 잡으면 올리고, 여기 잡으면 올라가죠. 오늘도 보십시오. 여기서 계속 바닥이었죠. 중앙선 여기 있고, 그러면 stochastic 저점이 노란색 구간이니까 잡으면 또 오르고, 잡으면 올라가고, 잡으면 또 올라가죠. 계속 올라가죠. 다음 종목도 봅시다. 여기 보시면 전 종목 다 볼 수 있습니다. 엔화, 유로, 파운드, 나스닥, 항생, 달러, 골드 다 나오죠. S&P까지. 유로 봅시다. 유로도 아침에 바닥이었죠. 예, 또 바닥이었다. 지금도 중앙선 뚫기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상방, 상승 추세죠. 그럼 어떻게 대응합니까? 스토캐스틱의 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노란색 구간이 저점입니다. 이렇게. 그럼 끌어올리죠. 끌어올리고. 어제는 어떻습니까? 중앙선 위에서 놀았죠. 오늘 아침에 중앙선 밑에서 바닥권에서 놀았는데 중앙선 위는 아침부터 고점 출발입니다. 예, 고점에 출발했기 때문에 중앙선 깨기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 밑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stochastic 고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잡을 수도 있지만은 이 가운데 있는 위치 지표 갖고 녹색 구간이 고점입니다. 그럼 떨어지죠. 녹색 구간 올라가면 쭉 떨어지고, 또 녹색 구간 떨어지죠. 여기 쭉 올라갔지만 떨어지고, 결국에 떨어지겠죠. 이렇게. 네, 이거 보십시오. 네, 이런 날은 아주 먹기 좋은 날이죠. 네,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 높게 출발하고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그러면 stochastic 고점이 녹색 구간이 잡으면 계속 떨어지죠. 이렇게 쭉 빠져버리죠. 굉장히 크게 빠져버립니다. 다른 좀 봅시다. 항생 볼까요?
항생, 갑자기 여기서 봅시다. 항생. 아, 월물이 바뀌었네요. 지금 7월물로. 보십시오. 여기까지는 계속 하락 추세였죠. 그러면 stochastic 고점, 녹색 구간의 고점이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결국 떨어지죠. 이렇게. 네. 근데 어저께부터 바닥이었습니다. 바닥에 있을 때는 stochastic의 저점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노란색 구간의 저점이죠. 그럼 쭉 끌어올려보죠. 지금도 저점이죠. 노란색 구 잡았더니 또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골드도 봅시다. 골드도 월물을 바꿔서 봅시다. 아, 지금 중앙선 위에 있네요. 아침에 바닥권에 있었습니다. 아침에 바닥권에 때 중앙선 뚫었죠. 바닥권일 때는 노란색 구간을 잡아야 되겠죠. 끌어올리죠. 근데 중앙선 위에 이렇게 청색 박스가 있는 상태는 계속 중앙선 깨기 해서 하락 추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stochastic 고점을 잡으면 떨어지고 고점 잡으면 떨어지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죠. 어제 그리고 그제도 그리고 이렇게 고점에서 잡으면 또 떨어지고 고점에 잡으면 계속 떨어지죠. 이렇게 저점을 깨고 쭉 빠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페셜 가셔갖고 저장 화면을 보시면 오일, 골드, 유로, S&P 다 나오죠. 전종목, 항생. 그 다음에 국내 선물도 있습니다. 국내 선물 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이게 국내 선물 오늘 날짜입니다. 6월 29일 써있죠. 9시 반, 9시, 10시 이렇게 시간대별 나오죠. 아침에 바닥권에 놀다가 쫙 끌어올려 중앙선 돌파해보죠. 이렇게. 네. 그럼 바닥권에서는 stochastic의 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 노란 박스죠. 조금 올리죠. 좀 올렸다가 또 한번 여기서 또 바닥 찍죠. 여기 바닥이죠. 여기 바닥이고 삼박자가 딱 맞죠. 이렇게. 그랬더니 강하게 끌어올려보죠. 이렇게. 그럼 중앙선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 중앙선 돌파한 뒤에 팝니다. 그럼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야 하기 때문에 얼마입니까? 296.50, 299, 96에서 99가 아니라 거의 한 3포가 올라옵니다. 3포. 3포만 한 금액 얼마죠? 1포가 50만원이니까 3포면 1포가 이제 25만원이죠. 75만원이죠. 3포를 먹습니다. 굉장히 크게 먹어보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게 지금 240틱인데 이걸 분봉을 봅시다. 지금 5분봉이고 어제는 이거 여기가 오늘 아침에 출발한 거고요. 네, 어제는 보십시오. 아침부터 중앙선 위에서 이렇게 놀았죠. 그럼 하락 추세니까 스토캐스틱의 고점을 잡아야 되겠죠. 녹색 구간의 고점이 떨어지죠. 이렇게 계속 떨어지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VIP 차트를 보시고 하면요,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아침부터 추세가 바닥에 출발했는지 아니면 중앙선 위에 이렇게 고점 출발했는지 이걸 일찍 알아야 됩니다. 이게 늦게 알면 이미 다 올라간 상태에서 610까지 올라가네요. 인저서 아 이거 상승 추세다 하면 이미 늦습니다. 아침부터 장 초반전에 알아야 돼요. 그래야 이걸 매수를 잡아갖고 중앙선을 돌파한 뒤에 청산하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VIP 차트를 보시고 하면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아침부터 일찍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여기저기 전문가 리딩에 따라서 틱틱이 단타매매 위주로 많이 했습니다. 한 10tick에서 20tick. 이 단타매매를 했는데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수익이 날 때는 조금 먹어요. 한 30만원, 한 50만원, 뭐 100만원도 이상 먹기 힘듭니다. 근데 잘못 들어가서 물릴 때는 또 손절매도 또 잘 못하고 또 물타기까지 합니다. 시장을 거꾸로 들어갔는데 계속 물타기예요. 이 지금 현재 추세를 모르니까. 이 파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추세 방향입니다. 지금 상승 추세인데 이걸 거꾸로 하락 추세로 배팅 들어가면 이거 무조건 손실입니다. 그래서 추세를 정확히 잡아내야 돼요. 그래서 저희 이 VIP 차트의 장점이 그렇습니다. 현재 추세가 바닥에 있으면 상승 추세, 중앙선 뚫기 위해서 여기를 반드시 통과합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고점이라면 이렇게 청색 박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중앙선 깨기 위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하락 추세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매도를 쳐야 되겠죠. 그래서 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을 알아야 돼요. 전부 그동안 틱틱이 단타, 전문가 리딩에 따라서요. 그러니까 수익은 조금 나요. 한 3, 40, 한 50이나 나오면서 잘못 들어가서 물릴 때는 뭐 100, 200도 막 까먹기도 하고요. 물타기에서 또 더 한 방에 왕창 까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매매를 많이 했는데 계속 원금만 감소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뭔가 잘못된 거죠. 계속 원금이 감소가 있다면. 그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요. 그리고 차트도 제대로 세팅해놓고 해야 되고. 이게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계속 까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추세 방향이 아침부터 알아야지 다 올라간 상태에서 이거 이제 와서 아 이거 상승 추세구나. 늦게 알면 끝납니다. 이미 버스가 지나간 거예요. 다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이거 매수가 들어가면 먹을 게 없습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알아야죠. 장 초반 전부터. 예, 그래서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을 여러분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방에 VIP 회원 가입하시고 실제 거래하시면 이 VIP 차트 깔아줍니다. 네, 그래서 이걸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니까 예, 이걸로 그 차트를 세팅하고 이 매매 기법만 배우면 아주 쉽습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 지금 현재 620까지 올라갔습니다.